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2주간의 왕초보 빈야사요가 챌린지 마지막 날입니다. 그동안 끝까지 함께 해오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대단하십니다. <laughs> 자, 그동안 해왔던 빈야사요가 정렬 자세 차곡차곡 쌓아와서 이제는 빈야사가 대충 뭔지 감이 오실 거라 생각하고요. 처음 시작하기 전 2주 전보다 훨씬 더 나아진 나의 근력과 유연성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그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은요, 바로 빈야사의 발전입니다. 원래 빈야사는 차투랑가, 단다사나, 그 다음에 upward facing dog, downward facing dog, 이 세 가지 동작을 빈야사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쉬운 버전, modify 쉬운 버전으로 함께 했었지요. 아무래도 차투랑가가 여성분들이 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차투랑가를 바로 하긴 힘드실 거예요. 물론 오늘 차투랑가를 바로 하실 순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남성분들은 쉽게 되시더라고. 힘이 좋으니까요. 그렇지만 오늘은 그 바로 차투랑가로 곧 갈 수 있는 그런 자세까지 여러분의 빈야사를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왕초보 빈야사 챌린지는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저의 어떤 영상을 따라 하셔도 정말 이게 수련이구나, 호흡과 동작이 함께 될 수 있는 그런 빈야사 수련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차일드 포즈로 바로 시작할게요. 자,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에 닿게, 엉덩이는 뒤꿈치에 닿게, 팔은 앞으로 뻗으시고 이마가 바닥 바로 차일드 포즈입니다. 참, 맨 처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차일드 포즈를 했었는데요. 나의 손가락은 부채를 펼치듯이 완전히 쫙 펼치시고 나의 검지와 검지가 서로 평행할 수 있도록 양손바닥을 밖으로 살짝만 돌려줍니다. 이마가 바닥에 닿게 한 상태에서 나의 윗팔은 위로 들어 올리시고 나의 골반은 뒤꿈치로 무겁게 눌러 내립니다. 숨은 참지 마시고 호흡, 숨 참지 마시고 호흡하세요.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바닥으로 무겁게 내려줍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윗팔은 위로 들어 올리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은 바닥으로 무겁게 내립니다. 호흡 5번 더 함께 합니다. 하나, 우자이 breathing인 거 잊지 않으셨죠? 둘, 우자이 breathing으로 몸에서부터 열이 나게 합니다. 셋, 넷, 다섯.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Tabletop pose 자세 잡습니다. 이제 바로바로 tabletop pose는 식은 죽 먹기로 잡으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cat and cow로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배꼽 툭, 가슴 앞으로 시선은 정면, 내쉬며 시선은 배꼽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입니다. 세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척추의 바른 정렬 그대로 찾아가시고요. 지금 나의 오른발부터 발끝을 당겨 길게 뻗습니다. 나의 왼발도 발끝을 당겨 길게 뻗습니다. 하복부에는 힘을 꽉 주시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끝은 앞으로 밀어 무릎이 바닥에 닿게 합니다. 그대로 엉덩이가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나의 어깨가 손목 위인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구부려 내 몸 완전히 바닥으로 낮춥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 상체 으쌰 바닥에서 일으킵니다. 후, 엄청 힘들죠. 하지만 엉덩이 뒤로 빼지 마시고 그대로 자세 유지합니다. 다시 한번 플랭크로 가보겠습니다. 플랭크 포즈. 발이 거의 움직이지 않지요. 플랭크 포즈 자세 정확히 잡으시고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끝, 무릎, 팔을 구부려서 내 몸 바닥으로 낮춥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상체 위로 일으킵니다. 자, 지금 어깨가 사실 손목보다는 살짝 앞에 있어요. 그 이유는 아까 여러분과 함께 어깨가 손목인 상태로 맞췄다가 발끝을 앞으로 밀어서 내려갔기 때문에 바로 그대로 위로 들었을 때 어깨가 당연히 손목 위에 있습니다. 여러분, 차투랑가가 원래 어떤 자세인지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차투랑가는 그대로 내려가서 나의 팔의 각도가 90도가 돼야 합니다.
팔꿈치 아래에 손목이 있는 자세가 바로 차투랑가입니다. 하지만 플랭크 포즈에서 여러분 그대로 팔을 구부려 내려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의 손목이 팔꿈치보다 훨씬 앞에 있죠. 손목의 안정성도 보장할 수 없고 팔꿈치와 어깨의 안정성도 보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그동안 계속 발끝을 앞으로 밀었다가 팔을 구부려 내려갔습니다. 바로 손목, 팔꿈치, 어깨의 정렬과 안정성을 위해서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플랭크 포즈로 갑니다. 플랭크 포즈에서 먼저 지금은 나의 손목이 어깨 아래에 있지요? 자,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끝을 앞으로 밀고 무릎, 팔을 구부려서 내 몸 완전히 낮췄습니다. 어때요? 보이시나요? 나의 손목이 팔꿈치 아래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손바닥으로 강하게 밀어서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플랭크 포즈로 돌아갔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다시 강하게 밀어주시고요. 플랭크로 돌아갑니다. 차일드 포즈로 잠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어깨 많이 필요하시죠? 조금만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상체 일으켜서 플랭크 포즈를 할 텐데요. 여러분, 이번에 저는 여러분의 차투랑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먼저 보셔도 좋아요. 먼저 플랭크 포즈에서 플랭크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발끝 그대로 팔을 구부려 차투랑가에서 멈추면 좋지만 힘드시겠죠? 그대로 천천히 내 몸을 바닥으로 낮출 겁니다. 자, 첫 번째 이거 아니에요. 그리고 배 먼저 깔고 팔 내려가는 거 아닙니다. 최대한 정수리부터 뒤꿈치까지의 정렬을 최대한 지키면서 그대로 차투랑가로 내 몸 바닥으로 낮출 겁니다. 만약에 너무 힘드시다면 그냥 무릎을 대는 차투랑가로 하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 그래도 도전은 한번 해봐야죠. 다시 한번 갑니다. 플랭크 포즈에서 먼저 발끝을 앞으로 밀고 팔을 구부려서 으쌰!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이렇게 할 거예요. 배 먼저 깔고 팔을 구부려 내려가거든요. 최대한 끝까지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버티셔서 여러분의 차투랑가를 준비하세요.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더 갑니다. 플랭크 포즈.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끝 앞으로 밀었다가 팔을 구부려서 천천히 내 몸 바닥으로 낮춥니다. 후. 자, 상체 밀어서 자리에 앉고요. 손목 좀 덜어줄게요.
사실 빈야사를 수련하다 보면은 손목에 무리가 올 때도 사실은 있어요. 빈야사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특히나 이 빈야사를 할 때 jump back, jump through, jumping해서 앞뒤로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걸 하면 훨씬 더 손목에 무리가 많이 되고요. 또 arm balance나 handstand 같은 거를 할 때 역시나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손목이 안 좋을 때는 저는 아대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너무 안 좋으면 쉬어야죠. 그리고 제 영상 중에 손목이 특별히 안 좋은 날 빈야사를 대체할 수 있는 자세도 있으니까요. 손목이 안 좋으시다면 오늘의 수련은 살짝 미뤄두셔도 좋습니다. 다음 기회로 주셔도 좋아요. 자, 손목 가볍게 풀어줄 거고요. 차투랑가 한 번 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플랭크부터 정확하게 잡습니다. 이젠 뭐 플랭크 잡는 거는 식은 죽 먹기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발끝 앞으로 밀었다가 팔을 구부려 내 팔의 각도 90도만큼 만들면서 천천히 배를 바닥에 닿게 내려갈게요. 후. 자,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은 저랑 low cobra에서 코브라 포즈까지 같이 하셨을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up dog을 할 겁니다. 그 전에 먼저 low cobra부터 함께 할 겁니다. 자, 손은 가슴 옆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옆에서 봤을 때 나의 팔의 각도가 90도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몸을 엎드린 상태에서 말하는 거 원래 힘든 거 아시죠? <laughs> 자, 이 상태에서 나의 엄지 발가락부터 새끼 발가락까지 전부 바닥에 닿게, 뒤꿈치가 옆으로 툭 쳐지면 어느 한쪽에 들리게 돼 있어요. 전부 바닥에 닿게 하셔서 엄지를 뒤로 길게 밀어 발을 일자로 바닥에 닿게 합니다. Up dog은 다른 곳이 하나도 바닥에 붙지 않고요. 오로지 발등만 바닥에 붙거든요. 어쨌든 먼저 여러분은 저와 함께 low cobra부터 함께 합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low cobra. Low cobra는 팔 힘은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나의 등 근육, 광배근이 될 수도 있고 척추 기립근을 많이 사용하겠죠. 등 근육의 힘을 이용해서 상체를 최대한 들어 올리는 겁니다. 어깨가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어깨 최대한 뒤로 보내시면서 가슴을 앞으로 당겨 시선은 정면, 척추 기립근의 힘 많이 들어가요. 상체를 최대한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갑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low cobra, 손바닥 바닥에 살짝 댈게요. 팔꿈치 몸에 딱 붙일게요. 어깨 뒤로 보낼게요. 호흡 세 번 더 같이 할게요. 하나, 발 11자, 둘, 발가락에도 힘주세요. 셋, 천천히 내려갑니다. 후.
자, 이제 이 다음 단계는 바로 코브라 포즈입니다. 코브라 포즈. 지금 호흡이 들여 손의 위치는 low cobra, 코브라, up dog 세 가지가 전부 다 똑같습니다. 옆에 팔의 각도 90도입니다. 발의 모양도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 천천히 상체를 드는데요. 여러분 치골이 떨어지기 전까지만 들어야 됩니다. 팔을 완전히 피면 100% 치골이 바닥에서 떨어집니다. 치골이 떨어지기 전까지 팔이 완전히 펴지지 않아요. 이 상태에 사실 굉장히 힘들어요. 허리에 힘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요. 엉덩이에도 힘줘야 되고 어깨도 뒤로 보내야 되고 가슴은 앞으로 빼야 되고 사실 이 자세 참 불편한 자세입니다. 천천히 내려갈게요. 으쌰. 아이고 힘들어. 자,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 코브라 포즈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시선은 정면. 이 자세는 특히나 척추기립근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오늘 이 자세 많이 하시면 여러분 내일 허리가 살짝 뻐근할 수도 있어요. 자세 하시면서 늘으세요. 왜냐하면 허리에 힘을 많이 사용한 거기 때문에요. 허리에 특별한 부상을 입은 게 아니라 근육통이니까 편안하게 풀어주시면 금방 좋아진다는 거 네, 기억하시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아이고. 자, 다시 한번 상체 밀어서 일어나 앉아. 팔 좀 풀어줄게요. 어깨 많이 뻐근하시죠? 상체를 들었을 때 항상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어깨를 뒤로 보내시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서 상체를 세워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코브라 포즈에서 등 근육에서 정말 엄청난 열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네, 피곤하죠. <laughs> 피곤한 자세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곧 up dog, 좀 더 피곤한 자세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다시 자리에 엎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자리에 엎드려 손의 위치 가슴보다 뒤에 옆에서 봤을 때 나의 팔의 각도 90도가 되도록 팔꿈치 몸에 붙여 자세 잡았습니다. 발도 역시 동일하게 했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릴 건데요. 어디까지 들 거냐면요. 팔까지 완전히 펼 겁니다. 자, 팔을 완전히 펴시면 어떻게 돼요? 허벅지가 바닥에서 떨어지죠. 왜냐하면 무릎을 그대로 바닥에 붙여놨기 때문이에요. 어깨가 앞으로 쏠리지 않게 어깨를 뒤로 가슴을 앞으로 보내 나의 어깨가 손목 위에 오도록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 이게 아직 안 되신다면 여러분은 up dog으로 넘어가기에 아직 조금 이르니까요. 그냥 다시 코브라 포즈를 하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갈게요. 자, 이제 진짜 up dog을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팔을 완전히 편 후에요. 지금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에 힘을 꽉 주셔서 무릎을 펼 겁니다. 그러면 무릎이 떨어졌죠? 왼쪽도 힘을 꽉 주셔서 무릎을 펼 겁니다. 왼쪽 무릎도 바닥에서 떨어졌습니다. 시선 정면 바라보시면 바로 upward facing dog입니다. 천천히 상체 내려갈게요. 자, 이 up dog은 상체를 든다고 상체, 팔 힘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요. 허리, 복부, 어깨, 손, 다리, 허벅지 어디 하나 전신 모든 근육을 이용하는 자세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팔을 완전히 펴시고요. 오른무릎, 왼무릎 다시 어깨 뒤로 보내며 가슴 앞으로 나의 어깨가 손목으로 와서 손목에 무리 되지 않게 손목의 안정성 지켜주면서 up dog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천천히 내려갈게요. 으쌰. 마지막입니다. 한 번 더. 이번에는 완전히 상체를 들어 한 다리 한 다리 펴지 않고 곧바로 up dog 한번 같이 해볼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완전히 상체를 끌어올려 up dog 자세를 잡습니다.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하고 힘드네. 자, 이번에는 up dog에서 down dog으로 가겠습니다. 먼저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천천히 걸어오겠습니다. 매트 앞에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어깨 진짜 뻐근하실 거예요. Side bend 같이 할게요. 다리 골반 넓이 상태 하셔서 발 위로 나의 오른손이 손바닥, 왼쪽 손목을 잡아 마시고 내쉬는 숨에 side bend. 하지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허리 골반은 틀어서 하지 않고요. 흉곽이 끝날 때까지만 길게 밀어 어깨 이완시킬게. 호흡 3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바로 하셔서 반대 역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side bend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라올 거고요. 발도 조금 돌려주면서 풀어줄게요.
자, 이제 여러분 저와 함께 뭐 할 거냐면요. 수리아 나마스카라 A를 함께 할 겁니다. 지금 여러분과 새로 배운 빈야사로 함께 할 건데요. 차투랑가는 무릎을 대지 않고 바로 몸을 바닥으로 낮추는 거, 그리고 코브라 대신 up dog를 할 텐데요. 만약에 도저히 up dog, 도저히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도저히 자세가 안 나온다 하시면 코브라로 하셨다가 점차 근력과 유연성이 좋아지시면 up dog으로 바꾸셔도 좋습니다. 역시 차투랑가 역시 난 도저히 다리를 펴서 내려갈 수가 없다, 무조건 배가 먼저 닿는다 하시는 분은 무릎을 대고 정확하게 내려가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고 힘들어요. 무조건 배부터 깔고 상체 내려가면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지금 수리아 나마스카라 A 함께합니다. 매트 앞으로 오세요. 엄지 붙이시고 뒤꿈치 살짝 떨굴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지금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를 따라갑니다. 가슴 앞으로, 꼬리뼈 아래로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바로 차투랑가로 내 몸 바닥으로 낮출게요. 자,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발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갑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번 해보시니까 익숙치 않죠? 저랑 몇 번 더 함께 합니다. 호흡 들여 마시며 plank pose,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조금 익숙해지는 것 같으신가요? 두 번 더 갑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plank pose. 이젠 플랭크 잘 잡으실 수 있으시죠? 내쉬면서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함께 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플랭크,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laughs> 역시 down dog 호흡 5번 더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밀착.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를 따라갑니다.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수리아나마스카라 B에서 오늘 배운 새로운 빈야사로 수리아나마스카라 B를 하시고 마무리할 겁니다. 수리아나마스카라는 빈야사가 총 3번이 들어가요. 수리아나마스카라 B는 우리 호흡에 맞게 동작 함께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바로 지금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정확한 정렬 얼른 찾으세요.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습니다. 쇄골 보여주세요. 아시죠? 내쉬면서 차투랑가까지 차근차근 예쁘게 정확하게 내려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코브라 또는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오른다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가시고요. 뒤에 다리 대각선 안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Warrior one 빠르게 정렬 빨리빨리 기억해내시고 지금 바로 들여 마시는 숨에 warrior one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뒤에 다리 대각선 안쪽 45도 자세 정확히 잡으시고요. 지금 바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warrior one 바른 정렬 빠르게 찾으세요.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꼭 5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들어 마시는 숨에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체어 포즈 자세를 잡으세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3와 B를 해보시니까 빈야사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진 거 느껴지셨나요? 호흡도 처음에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좋아지셨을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2주간의 빈야사 요가 챌린지 왕초보를 위한 챌린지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따라오셨다면 정말 처음과는 다른 스스로를 확인할 수 있으셨을 겁니다. <laughs> 자, 조금 부족하셨다면 근력 운동과 쿨 다운 충분하셨다면 쿨 다운으로 마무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훨씬 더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까요. 빈야사를 제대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